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원악마 대국이고요. 자, 포 넘기고 상진출, 막까지 진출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한번 밀어서 상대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갑니다. 자, 먹게 되면은 상장 치고 마가 올라가면서 공격할 수 있고요. 붙이게 되면은 먹고 먹고 차를 두 칸 들어서서 이쪽 3선 라인을 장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패턴이면은 일단 장군 불러서 자, 궁이 내려가는지 봐야 돼요. 그러면은 마가 이렇게 취해주고요. 자, 그 이후에요. 상이 이렇게 뒤로 들어오게 되면은 양마가 걸립니다. 자, 상이 뒤로 돌아오게 되면은 양마가 걸리거든요. 자, 올린다 하더라도 마가 먹고 오른쪽 병이 또 걸리고, 지킨다 하더라도 빠지면서 상의 길이 열리면서 포가 걸려요. 자, 지금 총체적 난국 되는 대국이 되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결국은 포가 상을 쳤어요. 자, 먹습니다. 자, 이제는 지켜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득만 잔뜩 보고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은 두 칸 들어서서 네, 공격을 할 거고, 마가 이렇게 달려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선 궁을 이렇게 틀어주도록 할게요. 와서 뭐 머포 교환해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다만 이거를 가게 되면은 상대가 이렇게 먹고 교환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자, 차달라. 하지만 그게 싫다면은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자, 말을 빼서 이쪽 이쪽 공략하는 편이 더 좋지 않았나 싶은데요. 자, 일단은 포 넘겨서 상을 거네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상장에 바로 대국이 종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차가 나중에 뭐 빠지면서 상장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되고요. 살을 넣고 빠르게 내려갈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마가 걸리니까 살을 넣고 열면서 상과 마 동시에 걸리죠. 지금은 이렇게 간 이유는요, 상장을 치겠다는 겁니다. 상장을 치게 되면은 차가 걸리기 때문에 꼼수 아닌 꼼수죠. 네, 이렇게 내려가서 자, 꼼수를 대비를 하고 마가 돌아가고 싶은데요. 자, 다시 돌아오면은 이제 당겨서, 자, 이거는 마가 죽죠. 자, 붙입니다. 장군수 포장 나오고 이렇게 되거든요. 자, 장군수 포장 나오고, 자, 먹을 수도 있나요? 자, 여기서 조금 수를 써볼까요? 먹게 되면 먹고, 먹게 되면 먹었을 때 장군. 자, 감각적으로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궁이 먹질 않나요? 자, 의외네요. 먹을 만도 했는데. 자, 넘어오면서 차달라. 뒤로 가면서 다시는 장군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붙여야 되거든요. 사실 여기는 급한 게 아니라서 장군수에 일단 차가 걸립니다. 자, 완급을 조금 조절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먹어보죠. 상이 먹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일단 장군 먹게 되면은 장군수에서 받게 되면은 여기 중앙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자, 위험하니까 자, 이렇게 올려서 자자자자 포달라.
차달라, 상달라. 상도 주고 있고요. 자, 요거 먹고 싶을 겁니다. 먹으면 먹었을 때 먹고, 대신에 이 상은 못 따라오죠. 분명 이득 같은데요. 여기 장군의 차가 희생이 되기 때문에 그 갭을 여기서 당겨오면 좋은데 지금 그 갭을 당겨올 수가 없어요. 사실 격차가 크기 때문에요. 자, 끼우면 바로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면포도 걸리는 위치가 되어서 차가 뒤로 빠질 수도 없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먹고 나면 차를 먹고 상을 먹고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뭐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긴 듭니다. 어차피 상이 지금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요. 자, 포를 넘겨서 왔다가 포를 넘겨서 이거 가지고는 안 되죠. 내려오고 싶은데 막아 있어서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대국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어서 상대분이 재대국을 요청하셨으니까 포 넘기고 상 나가고 좌측 졸 열고 4번 조를 당기고 올려서 마나가고. 자, 빠르게 뭐 시원시원하게 합니다. 군 빼고 사놓고 지키고 포를 넘길 확률이 높은데 저 밀면 어떻게 되나요? 지켜줄까요? 지켜보죠. 자, 미는 수 당기고 이 미는 거는 조금 좋아요. 밀면 어떻게 되죠? 차를 뺐을 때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밀 수도 있죠. 상대 입장에서는요. 자, 먹고 붙였을 때 자, 조금 도전적이긴 하네요. 먹고 붙였을 때 먹고 먹고 장구수. 아, 모르겠습니다. 먹어보죠. 자, 마먹고 먹으면 먹고 장군은 받고 마가 나오네요. 자, 성진출. 아, 차가 죽어 있는데. 차가 죽어 있는데요? 차가 안 먹고 싶은가 봐요. 장군 받고 장군 받으면 포가 때리는 수 충분히 가능합니다. 올라가면 먹게 되죠. 야, 좋다. 좋아요. 와, 이거 괜히 받아줬나? 아, 이거 기세가 너무 좋은데요? 야, 큰일이네. 그럼 나도 장군 붙이면 어떻게 되나? 장군? 모르겠다. 이렇게 가면 자, 먹고 모르겠다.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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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먹겠습니다. 앞장 들어갈게요. 어우, 놀라라.
자, 이 부분은요, 먹고 먹으면서 겸장 나오겠죠? 자, 먹으면은 먹으면서 마장과 차장 동시에 걸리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기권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